출구에서 15초 거리에 이제 샵이 있어요. 접근성이 되게 좋은데 엄청 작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들 놀러 오시긴 힘드신데 하루에 한두 번씩 그냥 맥주 사갖고 오셔가지고 마시면서 소파에서 주무시다 가시고 게임하다 가시고 이러시고 아지트 같은 느낌의 샵이고요. 제가 거북이를 좋아해서 거북이 위주로 좀 취급을 하고 있는데.
우리 또 우리 파충류판의 꽃미남 우리 또 최우수 사장님 모셨습니다. 우리 우수렙타일 부스 뭐 어떤 컨셉인가요?
아무래도 메인인 토케이가 좀 주로 전시가 돼 있고, 토케이 하면 역시 우수렙타일. <laughs>
야, 이게 지금 tame이 된 개체인 거죠?
네. 10이에요. 근데 되게 이쁘게 암컷이라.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얘들은 이제 black dragon이라고 이제 한국에서 볼 수 있는 melanistic이 들어가 있는 애들.
진짜, 아, 진짜 크다.
얘가 이제 proven이라서 그 매장에서도 알을 낳았는데 얘가 밟아가지고 깨뜨렸거든요.
나에 비하면 노랑이야 너.
굉장히.
<laughs> 서울 렙타일이 오늘 어떤 컨셉인가요?
저희는 일단 잘 큰 게 이제 보시면은 그 아웃사이더님이 8월 달에 그 키즈렙타일 공작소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하세요. 그 친환경 아트리의 미모님이랑 같이 콜라보한 제품을 판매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게
또 우리 아싸님이 거북이 좋아하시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우리 유튜버 타란센터님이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우리 스네이크시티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번 영상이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네. 저 봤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laughs> 네, 스네이크시티 부스에 뭐 컨셉 이런 게 있을까요?
컨셉은 오늘 사실 이제 쇼에 뱀이 많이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가급적 다양한 뱀들을 좀 보여드리고자 이제 콘 킹, 이제 국내 별로 없는 그런 애들을 좀 많이 데리고 왔어요.
와, 우리 주노준호 구독자분 모셨습니다.
아, 준호준호 TV 너무 좋아요.
<laughs> 우리 렙타일쇼 오니까 어떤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뭐가 좋아요?
제가 진짜 3월달부터 오고 싶었는데 준호준호님하고 많은 유튜버들 보고 인사하니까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준호준호를 영상으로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너무 잘생겼어요.
<laughs> 잘 될 거야. <laughs> 고마워요. 예. 아, 예.
팬이라서 그런데 사진 한 장만.
아, 그럼요, 그럼요. 채널.
저도 사진 한 번만.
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주노준호 채널 구독자분 모셨습니다. 와, 스티커도 붙여주시고. <laughs> 렙타일쇼에서 뭐 이게 나는 제일 좋았다 하는 거.
어, 특징이요 아니면은 생물이요?
아, 어떤 생물?
어, 생물은 일단 크레가 제일 좋았고요.
앞으로도 주노준호 채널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laughs> 이 아저씨 또 왔네. 아, 지금 다니기 힘드실 것 같은데.
저요? 아, 다니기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지금 벌써
다정학습 매매요?
네, 맞습니다.
뒤에 따라다니고 있는데 우리 초등학생들.
저 방금 전에 지나갔던 초등학생 어디 갔지?
<laughs>
걔가 저 경찰에 장난전화로 신고했던 애예요.
아, 진짜로? <laughs> 주노준호 채널 즐겨보고 계신 시청자분이신가요?
아, 네, 당연하죠.
<laughs> 아, 이거 벌써 챙겼구나, 부채.
네.
오늘 렙타일쇼 왔는데 어떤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준호준호님 본 거랑 또 이 파충류들이 많아서 좋아요.
지금 뭐 키우고 있는 동물 있어요?
지금이 좀 많아요.
어떤 거?
블루텅도 키우고 거북, 구피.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도 많이 봐주세요. 고마워요. 네, 아, 저 구독자 커플 모셨습니다. <laughs> 이제 강렬하게 또 이제 빨간 의상 입고 오셨는데, 아, 오늘 랩쇼 오셨는데 어떠세요?
처음 와보는데 이런데 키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파충류.
아, 어떤 거 키우시는데요?
신기하고. 지금 크레랑 crocodile gecko랑 gargoyle gecko요.
아, 저 오늘 랩쇼 전체적으로 뭐 느낌이나 이런.
파충류에 대해서 매력을 더 많이 느끼고 가요.
아, 더브리더스 수박대장님이십니다. 더브리더스 어떤 뭐 컨셉으로 나왔나요?
저희는 뭐 컨셉 없죠. 그냥 다채로운 컨셉.
그냥 그리고 가장 주력하고 있는 생물종은?
비율로 따지면 뭐 레게가 지금 제일 많고, 그리고 뭐 저쪽엔 좀 다양하게 보실 수 있고, 이쪽에 뭐 레게나 크레 뭐 이런 식으로.
아, 진짜 많이 가져오셨네.
얘네들 예약돼요. 그 왁시 돌아다니던데 주로주로님 거 아니에요? <laughs>
샵에 있는 거 다 나온 거 아니에요?
거의 다 나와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랩쇼 나오셨는데 어떠세요?
그래서 처음 참가하는데 사람도 많고 개체들도 볼 것도 많고 한 번쯤 놀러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더브리더스 사장님 자랑 하나.
사장님 키도 크시고 훈남이시고 결혼도 이제 하시니까 축하드립니다.
<laughs>